하얀 화면 위에 Who are you 자막이 뜬다. 평범한 자취방, 늦은 아침. 예인이 침대에 누워 뒤척인다. 울리는 전화를 무시하고 애써 다시 잠을 청한다. 까만 핸드폰에서 계속 벨소리가 울린다. 핸드폰을 찾기 위해 더듬는 손. 결국 전화를 받는 예인.
왜 또?
야, 이번에 하는 활동 신청할 거지?
네, 안 해. 너가 해장한다 그래서 남은 거잖아. 너 다 알면서.
단톡 확인해. 선면이도 신청했어. 너 친해지고 싶다며.
언니가?
네 이름 올렸다.
끊긴 전화에 한숨을 쉬며 일어나고는 단체 채팅방 공지를 확인한다. 사진 동아리 익명친구 이벤트 공지. 코로나로 인해 만나지 못하는 동아리원들을 위해 익명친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해당 이벤트는 서로의 정체를 비밀로 하여 진행됩니다.
고민도 잠시, 결심한 표정으로 핸드폰을 확인한다. 공지가 떠있는 단체 채팅방에 들어가 참여자 명단을 훑는다. 선미의 프로필을 찾아 확인한다. 잠시 고민하더니 이내 핸드폰을 내려놓는다.
어차피 내가 누군지 모르니까.
예인은 중얼거린 뒤 침대에서 일어난다. 침대 위 덩그러니 놓여있는 핸드폰. 시간이 지나고 점점 어두워지는 화면. 핸드폰에 채팅 문자 알림이 뜬다. 과제에 집중하던 예인. 핸드폰을 찾고 내용을 확인한다. 채팅방 내용, 오픈 채팅방 링크. 그냥 랜덤으로 돌렸다. 내 맘 알지? 라는 미선의 문자를 보고 픽 웃는다. 링크에 접속해 이름을 거북이 이모티콘으로 설정한다. 돌고래 이모티콘이 이미 들어와 있다. 약간 긴장한 표정.
언니다.
하얀 배경, 예인의 맨발. 천천히 걸어가다 멈춰선다. 검은 긴 치마를 입고 있는 사람의 모습. 발표 대본을 빠르게 넘기는 손. 갈색 머리의 선미다. 예인 머뭇거리다가 선미에게 말을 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다가가는 선미.
반가워요. 이런 거 처음이라 어색하네요. 그죠?
<laughs> 그러게요.
그럼 우리 서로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편하신 대로 해주세요.
그럼 우리 익명 친구니까 서로 반말하자.
응, 좋아.
어색한 분위기에 예인이 쭈뼛댄다. 사진을 넘기는 손. 검은 옷을 입은 선미가 사진을 들여다보고 있다. 그 앞에 놓인 카메라. 선미 옆에 나란히 앉아있는 예인. 사진에 집중한 선미에게 예인이 말을 건다.
뭐 해?
음, 우리 동아리 활동하면서 사진 찍었던 거 구경하고 있어.
혹시 찍은 사진 나도 보여줄 수 있어?
당연하지.
사진을 구경하는 예인. 선미는 그 모습을 바라본다.
다 뒷모습 사진이네?
응. 사람들은 자기 뒷모습 직접 못 보잖아. 난 사람들이 자기 뒷모습도 관심 가져주고 사랑해줬으면 좋겠어. 아니면 평생 모르고 살 수도 있잖아. 그래서 선물해주려고 찍었어. 너도 누군지 알면 줄 수 있을 텐데. 아쉽다.
선미가 아쉬운 표정으로 사진을 바라본다. 사람들의 뒷모습이 찍힌 사진들. 흰 옷을 입은 사람의 뒷모습. 긴 머리카락의 뒷모습. 예인의 뒷모습도 있다. 가만히 사진을 바라보는 예인. 예인이 입을 연다.
선배는 정말 빛나는 사람이야.
선배?
선미가 어리둥절한 얼굴로 되묻는다.
나 선배 누군지 알아. 경영학과 맞지?
어? 어.
당황한 표정의 선미.
미선이한테 선배랑 친해지고 싶다 그랬거든. 작년에 동아리 술자리 때도 되게 말 걸고 싶었어.
나한테?
어두운 표정으로 말을 잇는 선미.
그때 분위기만 망쳤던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선배가 얼마나 멋있었는데. 볼 때마다 닮고 싶다고 생각했어. 나랑은 정반대 세계에 사는 사람 같다. 어떻게 하면 저렇게 자신감 넘치고 행복해 보일까 하고 말이야. 선배는 자기 뒷모습 자기가 정말 잘 아는 사람 같다.
선미, 고개를 숙이고 살짝 미소를 띈다.
고마워. 그럼 내가 누군지 아니까 여기 있을 필요가 없는데. 그냥 우리 여기서 나갈까?
어, 아, 아니야. 난 지금도 좋아.
섭섭해 보이는 표정의 선미, 고개를 끄덕인다.
언젠간 나도 네가 누군지 꼭 알고 싶어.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표정의 예인. 자신의 뒷모습 사진을 숨긴다.
흰 티에 검은 정장을 입은 선미, 옷차림을 가다듬는다. 머리를 쓸어 넘기고는 소매도 꼼꼼히 정리한다.
아, 과제 너무 많다. 수업도 제대로 못 듣는데 과제만 잔뜩이야.
나도 요즘 너무 힘들다. 그냥 다 때려치고 카페 가서 달달한 거나 왕창 먹고 싶다.
예인 살짝 웃는다.
선배가 그런 소리 하니까 이상해.
응?
그럼 우리 나중에 언니가 좋아하는 레드벨벳 케이크 먹으러 가자. 신상 메뉴 나왔대.
대답 없는 선미에 의아해하는 예인. 천천히 뒤를 돌아본다. 마주선 예인과 선미.
언니.
마치 크게 실망한 듯한 표정의 선미. 뒤돌아 방에서 나가버린다. 홀로 남겨진 예인. 자취방에서 선미가 나가버린 채팅방을 멍하니 바라보는 예인. 예인이 초조한 표정으로 미선에게 전화를 건다.
웬일이냐? 먼저 전화를 다 하고.
미선아, 우리 그 동아리 익명 채팅했던 거 기억나지? 선배가 톡방을 나갔어.
다 마시고 찌그러진 물병.
야!
아니, 분명 랜덤으로 한다 했잖아. 왜 소리를 지르고 난리야.
아, 네가 먼저 언니 있다고 나 꼬셨잖아.
아, 미안. 근데 언니랑 너랑 매칭해준다고 해준 적 없었잖아. 다른 사람들은 랜덤인데 어떻게 너만 돌리냐?
그건 그렇긴 한데.
아니, 어떡해. 재현 오빠랑 선미 언니를 헷갈려.
재현 오빠?
아, 왜 이번에 복학한 오빠. 성격이 보통 남자 같진 않은. 뭐 말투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너무 튀는 오빠 있잖아. 우리 일 학년 때 술자리에서 같이 봤잖아.
기억이 나지 않아 대답하지 못하는 예인.
아니, 그때 기훈이가 재현 오빠한테 눈치 없이 누나라 불러가지고 오빠 정색하고 분위기도 싸해지고 여튼 막 그랬잖아. 기억 안 나?
뭐 언제 그랬다는...
아무리 둘이 같은 과라 해도 그 둘을 착각하는 건 좀 심하다.
아니, 난 당연히 언닌 줄로만 너랑 전에 길에서 봤을 때처럼 똑같이 밝길래.
그 언니 기분파야. 예민한 사람 딱 질색인데. 그래서 호불호 겁나 갈리잖아.
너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렇게 말하지 마.
왜 갑자기 정색이야? 그럼 넌 그 언니 잘 알아?
대답하지 못하는 예인.
겉봐. 너도 모르면서.
하얀 배경에 홀로 앉아있는 예인. 고개를 숙이고 움츠러들어 있다. 살짝 고개를 돌리니 사진을 구경하는 선미가 보인다. 예인은 선미를 멍하니 바라보다 고개를 급히 돌려버린다. 예인은 고개를 푹 숙이고 외면한다. 그러다 다시 고개를 들고 선미를 바라보자 재윤의 모습이 보인다.
선미와 같은 자세로 사진을 구경하는 재윤. 푸른 셔츠에 반바지 차림이다. 예인의 시선을 느낀 듯 예인과 눈을 마주치는 재윤. 예인의 뒷모습 사진을 건넨다. 머뭇거리다 사진을 받으려 하는 예인의 손. 그러자 재윤은 사라지고 혼자 남은 예인은 고민에 빠진 표정이다. 이내 결심한 표정을 짓더니 정면을 똑바로 바라본다. 자리에서 일어나는 예인. 하얀 방을 잠깐 돌아본다. 사진 속 모습과 비슷한 뒷모습. 예인, 망설임 없이 하얀 방을 나가버린다. 파란색 파도 형상이 그려진 블루무브 로고. 배리어프리 콘텐츠 B팀. 김예인 역 김지수, 임선미 역 안채현, 이재윤 역 한정우, 미선 역 목소리 장예진, 기획 채지민, 연출 백정하, 조연출 임승희, 각본 하누리, 촬영감독 장예진, 보조 작가 이예지, 편집 김혜빈, 화면해설 채희주. 다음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송효민, 권도안, 최성우, 최민우, 김현수. 지금까지 Who Are You를 감상하셨습니다.